기술원은 소득과 노동 노임 등 농업 관련 통계 자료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핸드북 형태의 경북농업 주요 지표를 발간했습니다. 핸드북에는 농업 관련 기관에서 공표한 통계 자료와 함께 농산물 소득 자료, 농업 노동시간 등의 자료를 자체 조사해 수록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준 경북의 주요 농산물 소득 자료 조사에 따르면 노지 포도가 전국 대비 십 아르당 소득이 백오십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 시설 시금치, 인삼 순이었으며 낮은 품목으로는 배추, 대파, 당귀 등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노동 투입 시간은 시설 딸기와 시설 오이가 가장 많았으며 농업 노임은 남자 십사만 천팔백사십팔 원, 여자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일 원으로 이천십오 년 대비 각각 삼십 점 구 퍼센트, 칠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기준 외국인 근로자 노임은 남자 십삼만 육천오백구십사 원, 여자 십이만 이천칠백칠십일 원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러한 조사 결과를 담은 주요 지표를 농업기술센터와 관련 기관에 배부해 농가소득 향상을 위한 연구지도 업무에 활용할 예정입니다.